비트코인 운명의 날 마지막 격정지가 드디어 기다리던 우리 눈앞에 왔습니다. 여기를 지키면 결국 저는 진짜 여러분들이 오는 상승장이 올 것이라고 생각하고 목표가는 바로 여기입니다. 비트코인, 알트코인 시황까지 오늘 모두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트레이딩에 집중한 나머지 이제 더 이상 커져버릴 코도 없는 트레이더 코즈보입니다. 먼저 빠르게 지난 영상부터 복기를 하고 가겠습니다. 먼저 어제 영상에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대불장 직전 최악의 고비 단 한 차례의 마지막 하락 파동이 남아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이러한 부분은 이때까지 최근에 올려드렸던 영상들을 보면 절대 매수를 하시면 안 되고 이 자리만 계속 계속 기다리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어제 영상 한번 같이 보실게요. 이 안에서 계속 계속 횡보하고 하락하는 과정을 통해서 강력한 축적 구간을 형성할 것이라 생각하고 이 같은 매수 기회가 저는 마지막 매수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보시는 것처럼 제가 어제 영상을 올렸을 당시에 약 102K대였단 말이에요. 그러면 제가 여기서 한 파동 더 충분히 떨구고 이 밑에서 축적 구간을 가져갈 수 있다고 저는 최근 한 달 동안 일관적인 관점만을 제시해 드렸습니다. 그 뒤 현재 약 97K까지 이탈을 하면서 현재 시장은 투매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는 이 자리가 현재 기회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이 자리가 기회가 되는지, 또 우리가 여기서 매수해서 손절가는 어떻게 잡아야 되며 목표가는 어디까지 잡아야 되는지 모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비트코인이 이 피보나치 채널 있죠. 이 피보나치 채널을 1선을 강하게 이탈해 온 상황이에요. 근데 이 피보나치 채널 주봉을 한번 보시면 제가 이 피보나치 채널 자체가 약 2017년부터 이어져 온 강력한 이 고점에 대한 저항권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최근의 고점도 이 영선 가운데서 형성이 됐었고, 저는 이 1선을 살짝 이탈하는 움직임을 보인 뒤 5선까지 상승을 하는 관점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것을 일봉상 좀 더 디테일하게 보면 1선을 살짝 이탈했다가 지속적으로 힘겹게 움직임을 이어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지금 현재 마지막 지지라인이 저는 여기 있는 매물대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이 라인이 깨지면 피보나치 채널상 이 분홍색인 1.5선과 FVG 구간과 매도 order block이 중첩돼 있는 여기까지 하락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게 돼요. 자, 그러면 지금 이 자리가 갖던 의미가 무엇이냐? 지난 2025년 4월달 당시 74K까지의 큰 하락이 발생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상승 divergence가 걸리면서 로켓 지표상 매수 신호가 출현을 하고 추세 반전이 이루어진 이러한 자리였죠. 자, 여기서 이렇게 큰 반등을 해줬는데 보면 급등하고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면서 지지라인과 매물대 자리를 형성된 라인이 바로 어디냐? 길게 보면 94K에서 이 98K 라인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또 급등을 했죠. 근데 여기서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자, 계속 계속 이렇게 이런 축적 기간 박스권 없이 그냥 양봉만 세우면서 이렇게 급등을 해요. 그러면 이런 구간들은 지지라인이 없는 겁니다. 즉 급등은 우리가 어디 뭐 투자 기본서 이런 데 보면 급등은 곧 급락이라고 하잖아요. 이 이유가 이렇게 파동을 만들면서 가면 내려오더라도 이러한 부분들이 다 지지라인이 되는 건데, 이렇게 파동을 만들지 않고 급등을 하게 되면 내려올 때도 받쳐주는 이러한 매수세가 없기 때문에 급락세가 연출되는 겁니다. 즉 지금 상황과 과거의 상황을 대입해보면 지금 현재 1선 부근과 과거에 그나마 브레이크가 걸렸던 이 매물대 라인이 강력한 지지라인이자 손절도 짧고 목표가 타겟값을 높이 잡을 수 있는 손익비가 좋은 자리가 된다는 겁니다. 즉 저는 지금 현재 비트코인 상태에서부터 약 93.4K 구간을 선으로 잡을 생각이며, 지금 현재부터 현물은 사실 이 손절 라인을 딱히 정해놓지 않을 생각이고 그냥 여기서부터 현물은 꾸준히 모아 나가볼 생각이에요. 그냥 최악의 상황까지 염두에 두고 언제든지 다시 급등이 나오지 않아도 이상한 위치이기 때문에 현물은 그냥 천천히 지금부터 모아볼 생각입니다. 하지만 선물 매매는 우리가 청산가라는 개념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차분히 손절가를 잡고 저레버리지와 일단은 비중 조절을 통해서 이 안에서 매수를 해볼 생각이고, 만약에 이 93.4K가 이탈을 한다면 사실 이 분홍색 선이 약 87K에서 92K까지 형성이 돼 있거든요. 저는 이때까지 다시 기다렸다가 손절이 난다면 여기서 롱 포지션을 한번 가져가 볼 생각입니다. 여러분들은 아직도 시즌 종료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과거 비트코인은 과거 비트코인은 시즌 종료니 뭐니 말이 굉장히 많았고 뭐 4년 사이클 중이니 이런 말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비트코인은 역사적으로 이때 트럼프 당선 이전과 이후로 나뉜다고 생각합니다. 트럼프 당선 이전과 비트코인 ETF가 출시되기 전에는 기관들과 고래들의 자금 유입이 상당히 제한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ETF가 승인이 되고 각국의 상장사들 또한 각국의 상장사들과 각국에서 이 전략 자산으로 비축을 하면서 기관들이나 이런 물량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왔거든요. 자, 그만큼 이 하방에 대한 지지력과 4년 사이클 주기 후 시즌 종료라는 거는 사실 이번에 그 패턴이 상당히 깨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on-chain 데이터를 한번 보면 지난주에 고래들은 약 45,000 BTC 이상을 누적하며 2025년 주간 누적량 2위를 기록했습니다. 1위는 지난 3월에 있었던 이 관세빔이었는데 이때 이후로 고래들은 아주 큰 비트코인의 축적량을 매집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저는 그래서 이 on-chain 데이터로 볼 때는 수급상 강력한 대불장의 직전의 전조 증상을 이제 나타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게 요즘 뭐 막 이상한 SNS나 기사들에 보면 오래된 고래들이 비트코인을 대량으로 매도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데이터는 그러한 주장을 전혀 뒷받침해주지 않고 있거든요. 즉 2025년도에 on-chain으로 거래된 비트코인의 대부분이 2024년도에 나왔어요. 이거 평소와 다름없는 수준이라고요. 즉 지금 여러분들 힘드신 거 압니다. 아는데 보통 사람들이 공포를 느끼는 구간이 이런 구간이 아니에요. 왜냐면 솔직히 이때 이런 빔 때는 자고 일어나 보니까 없어져 버렸으니까 사람들이 급하게 다시 사기 바쁘거든요. 근데 진짜 그 공포를 느끼는 구간은 조금 상승했다가 하락하고 조금 상승했다가 하락하고 이런 구간들에서 공포를 가장 많이 느낍니다. 세력들이나 기관들은 이러한 형태를 철저하게 활용을 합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저는 지금이 비트코인 운명의 날이라고 생각하고 마지막 결정지는 약 93.5K 이전에 있던 매물대를 손절선으로 잡고 선물은 이 롱 포지션을 차분히 매집해 나갈 계획입니다.
또 현물은 지금부터 그냥 저는 손절 잡지 않고 담아나갈 계획이고, 말씀드렸던 대로 이 93.5K에서 손절이 나가게 되면 이 하단에 있는 87K에서 92K의 order block 구간에서 매수를 받아볼 생각입니다. 목표가는 저는 같습니다. 바로 이 노란색 0.5선 피보나치 채널과 빨간색 매도 order block의 저항 라인인 바로 109K 지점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즉 여기서는 사실 여기서 숏으로 먹는다고 여러분들 얼마나 먹고 손절가가 손절 잡기가 너무나도 안 좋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오늘 이 영상을 찍게 된 강력한 이유입니다. 제가 최근에도 이 107K 고점에서 비트코인이 가짜 반등을 주고 내려올 당시에 이 고점에서 이러한 숏 포지션을 언급드리면서 실시간 타점을 공개해드리는 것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습니다. 이때 당시에도 저는 아주 큰 수익을 거뒀고 이때 이후로 저는 한동안 매매를 관망한다고 했죠. 98K 지점이 올 때까지. 근데 오늘 그 지점이 왔고, 특히 여러분들 제가 느끼는 건데 진짜 여러분들 계좌가 많이 힘들어지는 때가 어느 때인지 아십니까? 모두가 다 아는 폭락장이 아니에요. 그것을 조금 복구하려고 성급하게 포지션을 들어가거나 매수를 하는 행위가 여러분들 계좌를 좀먹습니다. 이 오늘 영상 보시는 분들은 이거를 고치지 못하면 앞으로 계속 그 딜레마에 빠질 가능성이 저는 매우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11년차 트레이더이자 여러분들 4년 동안 방송을 해오고 있고 또 증권사 펀드 매니저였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이 저조차도 코인 시장에서 수많은 청산을 경험했고 또 수많은 유료 강의, 강사들한테 사기도 정말 많이 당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제가 그 모든 것을 이겨내고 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저만의 원칙과 무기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지나고 나서 보니까 호재는 다 오르고 나서야 호재가 나오고 악재는 기가 막히게 기다렸다가 다 떨어지고 나서야 악재가 나오는 게 이 시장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생각했습니다. 아, 결국 이 시장은 내 자신만 믿어야겠다 라고 해서 만든 것이 바로 이 로켓 지표입니다. 로켓 지표는 제가 설명드렸던 이 order block이나 FVG 구간, 그 다음에 또 일목구름대 등을 모두 분석하여서 상승 추세로 바뀌기 전에 이러한 매수 신호, 즉 로켓 지표가 나오는 거고요.
또 하락 추세로 바뀌기 이전에 이러한 S 표시와 운석 표시, 즉 매도 신호가 나오는 겁니다. 즉 어저께 제가 추가적인 하락을 말씀드렸던 이유도 바로 102K 당시에서 이 매도 order block이 생성되며 이 로켓 표시상 운석 신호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즉 이것만 보셨더라도 여러분들은 심리적으로 흔들리지 않고 매수 타이밍을 잘 잡고 리스크 관리를 할 수 있었겠죠. 저는 제가 이렇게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게 해준 이 로켓 지표를 우리 소중한 시청자님들과 구독자님들께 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코주부야, 진짜 장도 어려운데 사람 마음 가지고 장난치지 말고 이걸로 뭐 referral이나 허튼 생각하지 마라. 여러분들, 저 코주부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왜냐하면 요새 코인 유튜버들도 너무나 많아졌기 때문에 저는 그냥 솔직한 무기로 왜 이걸 여러분들께 드리는지 그냥 까놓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하지만 서로 윈윈할 수 있는 방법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로 코주부의 독립 트레이더 프로젝트입니다. 제가 시장이 굉장히 어려우니만큼 코주부가 이 로켓 지표를 여러분들께 공유 드리면서 이 코주부의 오늘의 코인 스토리 독립 트레이더 공부방까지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요. 직접 이 실시간 정보 및 저의 다년간의 매매일지 모두를 실시간으로 여기서 로켓 지표 사용법과 다시 갈게요. 로켓 지표 사용법과 더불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 또한 여기서 유튜브에 올라오지 않는 내용들을 이 라이브 방송을 통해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저의 손절 기록, 매매 기록, 또 현물에 대한 포지션까지 실시간으로 제가 모두 공개를 해드려서 이 로켓 지표를 이용해서 정말 남한테 의지하지 않는 나만의 매매를 하기 위한 이 독립 트레이더 양성을 목표로 합니다. 여러분들 이 다같이 실력을 만들어서 최종 목표는 내년에 있을 코인 투자 대회 세계대회 단체전 우승입니다. 여기서 만약에 우리가 코주부 원팀으로 나가서 우승하면 수십억의 상금이 놓여있고, 이 상금은 저한테만 돌아가는 게 아니라 참전하신 코주부 팀 모두한테 균일하게 분배가 되게 됩니다. 즉 저뿐만 아니라 저도 명예 얻고 여러분들도 누이 좋고 매부 좋고 하는 시스템이 되는 거고, 올해 있었던 대회에서도 많은 한국인 팀들이 우승하는 것을 보고 또 순위권 안에 드는 것을 보고 저는 너무나 부러웠습니다. 더 이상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이 댓글 누르시면 이 링크가 뜹니다. 여기서 코주부의 로켓 지표 플러스 공부방 체크, 여러분들 전화번호 남겨주시고 제출 눌러주시면 저 코주부가 이 로켓 지표와 독립 트레이더가 되기 위한 공부방 링크를 즉시 그리고 직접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 많이 힘들고 아프고 어려우실 겁니다. 하지만 이럴 때 하는 말이 있습니다. 시장에 피가 낭자할지라도 그 피가 내 피일지라도 우리는 매수를 해야 된다. 지금이 그때입니다. 주사위는 던져졌고 여러분들께 저는 기회를 드렸습니다. 그런데까지 끝난 게 아니죠. 오늘의 알트코인 시황과 저는 이 알트코인이 사실 비트보다 기대가 됩니다. 모조리 다 어디서 매매를 해볼 만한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이더리움도 상황을 보자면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이 이더리움의 경우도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비트코인이 이 전저점을 살짝 이탈하는 것과 달리 이 이더리움을 보면 이 전저점을 그래도 잘 지켜주는 모습을 하고 있거든요. 이 전저점 부근, 즉 피보나치 1선에서 그래도 이렇게 잘 지켜준다는 뜻은 어느 정도 이 쌍바닥 구간을 확보해 준 것으로 보이고, 여기서 이더리움도 물론 살짝 이탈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떨어져 봤자 이제 얼마 안 남았다고 생각합니다. 비트코인과 마찬가지로 여기서 파동이 없이 올라간 부분을 제외하고 그나마 매물대가 쌓인 부분을 찾아보자면 바로 이 라인입니다. 바로 여기가 제가 그토록 기다려왔던 약 3,000달러에서 3,100달러 라인입니다. 그래서 이더리움도 우리가 여기서 공격적으로 현물 및 이제 선물에 대한 롱 포지션을 충분히 베팅할 수 있는 지점이라고 생각하고, 이 밑에 바로 매수 order block과 FVG 구간이 존재하기 때문에 조금 저 레버리지로 천천히 모아가되 이 손절가 자체를 약 50달러 부근으로 잡고 대응을 하신다면 손절은 짧고 타겟값 자체를 이 피보나치 채널상 0.5선 부근인 약 4250달러까지 잡으면 그래도 손익비가 어마어마한 자리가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알트코인들도 현재는 하락을 외칠 때가 아닌 이제는 상승을 외칠 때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XRP도 보면 XRP가 그래도 나름 리플이 잘 버텨주는 모습을 하고 있어요. 이 매수 order block 이 구간에서 다시 내려오더라도 아직 이 1선에 대한 지지라인까지는 상당히 여유가 있는 모습이고, 저는 최종적으로 이 매수 order block의 끝자락 부근인 이 2달러를 이탈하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리플의 특성에 대해서는 지속적으로 우리 시청자님들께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었어요.
바로 한동안 이 고점을 찍고 내려왔을 때 여기서 강한 축적 기간을 거치게 돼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리플도 이 고점에 대한 박스권 라인에서 이탈했기 때문에 한동안 여기를 크게 이탈할 리는 사실 없을 것 같고, 이 범위 안에서 그냥 지속적으로 박스권을 만들면서 이제 축적 기간을 이때처럼 다시 한번 가져간 이후에 상승을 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즉 쉽게 말하면 리플도 현재는 현물 또는 선물에 대한 매집을 해 나갈 때라는 것입니다. 자, 업비트 차트를 보자면 그래도 지금 저는 긍정적인 게 이렇게 바닥권에 있는 종목들이 지속적으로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특히 이렇게 매물대가 없는 종목들, 뭐 사하라 AI도 마찬가지고 좋아 보이는 종목들이 너무 많습니다. 저는 솔직히 돈만 있다면 여기서 진짜 많은 종목들을 골라 담아내고 싶어요. 얼마 전에, 이게 어젠가? 원효띠가 커뮤니티에 글 올려놨는데 900억 매수했대요. 900억 현물. 근데 이게 선발대 매수했다고 합니다. 선발대. 이거 어디 찾아보면 나올 텐데, 뭐 하여튼 그래서 원효띠가 이제 현물을 이제 그렇게 샀다는 인증글이 속속 올라오고 있는데, 뭐 최근에 승률이 안 좋다고 해도 이 현물은 매수했다는 것은 어느 정도 저점이 잡혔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 물론 저는 뭐 다른 사람 말을 참고를 안 하긴 하지만 제가 보는 관점도 이제 알트코인들도 저점 바닥권에서 이러한 움직임을 상당히 좋게 보이는 종목들이 많고, 비트가 강하게 내리더라도 저점을 이탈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밑꼬리를 달아주는 종목들이 상당히 많이 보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늘 시장을 이제 마지막 하락 파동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강력한 이유이기도 한 겁니다. 자, 이 솔라나 같은 경우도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죠. 어디서 사면 좋다? 바로 20만원에서 22만원 사이. 지금 매수밴드 안에 들어왔는데 이거는 같이 한번 트레이딩 view로 보도록 할게요. 자, 솔라나의 일봉 차트입니다. 자, 솔라나 같은 경우는 여기 1선을 이탈을 하더라도 이 당장 밑에 로켓 지표가 뜬 위치 매수 order block이 이렇게 크게 존재를 한다 했어요. 이거를 원화로 환산해 보면 어디 20만원에서 22만원 사이라고요. 저는 지금 이 자리가 솔라나 역대급 기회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때 손절선은 약 18만원 정도 손절선을 잡으면 굉장히 손절은 짧고 또 수익은 길게 가져갈 수 있는 손익비 좋은 자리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개인적인 관점 말씀드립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알트코인도 이 대불장의 직전에 와 있어요. 하지만 불장이 오더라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종목 차별화 장세가 나타날 거고, 이때 여러분들이 정말 고민이 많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요즘 힘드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서 저 코주부가 오늘도 이벤트 하나 준비했습니다. 바로 오늘의 코인 스토리, 코주부 도와주세요. 코주부의 상담실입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보유 알트코인에 대한 종목, 아, 나 이거 진짜 죽겠어요, 어떡해요? 코주부가 고견을 전달해 드릴 거고, 또 앞으로 어떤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야 되는지, 또 코주부가 좋게 보는 장기적으로 가져갈 만한 종목은 뭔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 코주부의 상담실은 제가 많은 분들을 말씀을 드릴 수 없기 때문에 선착순으로만 진행이 된다는 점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 이 코주부의 상담실까지 신청하시는 방법, 하단에 보이시는 댓글 누르시면 이 링크 하나가 뜹니다. 여기서 코주부의 상담실이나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 로켓지표 체크하시고 전화번호 이렇게 입력 주시고 제출 눌러주시면 저 코주부가 즉시 그리고 직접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터 린치가 이렇게 말을 했어요. 투자의 성공 여부는 얼마나 오랫동안 세상의 비관론을 무시할 수 있는지에 달려있다. 여러분들, 지금 시장에 엄청난 비관론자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시장은 우리한테 그냥 방관자로 남을 것인지 아니면 선구자로 또 한 번 나설 것인지 물음을 던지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 바로 그 정답지가 있습니다.